안녕하세요. 태양과 달입니다. 감사의 마음과 긍정의 힘으로 매일매일 최고의 오늘을 살기 위해 오늘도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긍정의 힘을 키우기 위해 좋은 글 두 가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삶과 행복은 언제나 현재진행형입니다. 삶과 행복은 언제나 현재진행형입니다. 우리는 이천이십 년부터 행복하게 살겠다고 결심할 수 없으며 실제로도 그런 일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저녁이면 누워있는 잠자리에 감사하십시오. 가족, 친구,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 행복을 위해 노력하십시오. 지금 행복하지 못하다면 내일도 행복할 수 없고 여기서 행복할 수 없다면 저기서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성공은 실패의 결과물이다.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니라 포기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흔치 않다. 성공은 실패의 결과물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일시적인 후퇴로 여길 뿐 완전한 패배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바로 그러한 태도가 성패를 가름하는 잣대이다. 실패했다고 낙담하지 마라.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고 말하라. 안 된다고 체념하지 마라. 아직 때가 아니라고 말하라. 틀렸다고 주저앉지 마라. 다른 길이 있다고 말하라. 인생길은 알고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면서 찾아가는 것이다. 네, 이상으로 두 가지 좋은 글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도 목표한 계획들을 열간지하는 하루들 되십시오. 그리고 다음에 좋은 글 두 가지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